안녕하세요. Doo Moon 원장입니다. 두피 문신을 하기로 마음먹고 여기저기 검색하고 알아보고 계신가요? 그런데 검색을 하다 보면 자꾸 눈에 들어오는 게 있죠. 얼룩지고 파랗게 변한 흔히 부작용이라고 하는 시술 실패 사례들이죠. 그래서 두피 문신 괜찮을까? 시간이 지나면 더 이상해지는 거는 아닐까? 이런 걱정 때문에 망설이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Doo Moon에서 두피 문신을 받으신 분들의 시간이 경과된 실제 사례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례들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이 고객님은 24년도 3월에 시술 받으셔서 현재 거의 2년이 다 되어 가세요. 머리 위쪽과 정수리 쪽 시술을 받으셨고요. 보시다시피 얼룩이나 파랗게 변한 거 없이 잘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고객님은 올해 1월에 시술 받으셨어요. 현재 시술 받으신 지 거의 딱 1년이 되어 가시고요. 위쪽 전체 상판 시술을 받으셨고요. 이 고객님은 제가 여름에 7개월 차 정도에 오셔서 점검을 받으셨는데 인스타에 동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현재도 그때랑 별반 다르지 않게 잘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세 번째 고객님은 삭발 고객님이세요. 작년 10월에 시술을 받으셨고요. 시술 받으신 지 15개월 정도 되셨네요. 삭발 작업이라 잘 보이시죠? 얼룩지거나 점이 많이 막 커졌다거나 파래진 것 같으신가요? 현재도 처음에 삭발 시술 받으신 거랑 다름없이 자연스럽게 잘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사례에서 보셨듯이 두피 문신 잘만 받으면 자연스럽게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두피 문신은 시술 직후보다 시간이 지나면서 시술자의 실력 차이가 더 분명하게 드러나는 시술입니다. 두피 문신을 고민하실 때 전후 사진만 보고 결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시간이 지난 결과를 꼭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이나 위에 번호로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 지금까지 Doo Moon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